바로 이 아이를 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언이에요. 제가 오늘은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해보려고 DEWYTREE 순수 진정 스네일 크림, 지금 잇츠스킨 토너랑 세럼 바르면서 피부 열감을 낮춰준 상태여가지고 스킨케어도 잘 먹네요. MAC 라이트풀 C 코랄 그레이스 틴티드 프라이머. 오늘 파데프리에서 가장 중요한 템이에요. 저 MAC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이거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라라라라라라라.
약간 요렇게 가벼운 제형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손에다 펴발라봤는데 장난 아니던데? 요거 투쿨포스쿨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스펀지 갖고 와가지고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예 없구나. 그니까 왜 파데프리 할 때 이런 파데프리 템들은 살짝 화사해지긴 하는데 이런 붉은기들이 더 부각이 될까요? 퍼프 좋아 보이죠? 이거 완전 좋아. 완전 말랑말랑해. 어 근데 확실히 이렇게 잡티가 없는 쪽은 피부가 화사해지면서 그 인간 복숭아 느낌이 나긴 한다. 그리고 이게 프라이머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하는 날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위에다 쿠션 올리면은 훨씬 더 촉촉하고 예쁘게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픽스 퍼펙트. 제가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에 영상에서 맨날 쓰는 그 치카이치코 있잖아요. 치카이치코 아이브로우가 파데프리의 찰떡이더라고요. 오늘 썰 풀어주실 거예요? 어떤 썰 원해?
No, no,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you love me.
이것도 옛날 노래? Tell me, tell me. <laughs> 이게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사각사각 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 근데 얘는 괜찮더라고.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블루베리 우유. 오늘 약간 cool tone 느낌으로 블루베리 우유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색상 진짜 뽀용뽀용하다. 그쵸 그쵸? 일단 여기 첫 번째 이 컬러를 이용해서 배경을 깔아주도록 할게요. 진짜 블루베리 컬러다. 뭔가 cool tone 하면은 라벤더 컬러가 주를 이루는데 얘는 라벤더 컬러가 분명히 있긴 하지만 뭔가 타사 거보다 좀 더 흰기가 가득하면서도 둥 뜨지 않은 느낌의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색상들이. 좀 더 가까이 오세요. Follow me. 이런 컬러들은 사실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을 때 속눈썹 딱 올라가야지 훨씬 예뻐요. 거기다가 너무 둥 뜨지 말라고 이런 컬러도 넣어주셨어요. 요거 좀 넣어볼게요. 발림성 좋아요. 부드러워요. 거의 가루 날림도 없고 뭉침 없이 그대로 잘 올라가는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진한 컬러들이 색감은 좀 더 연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지 않나요? 베이스 컬러가 좀 더 확 들어가요. 음영은 연보라빛이 많이 들어있지 않는 것 같아. 얘는 색감이 좀 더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요건 살짝 아쉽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두 가지 컬러들을 조금 섞어볼게요. 색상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다 하는 느낌이 있어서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뒤에서부터. 어 근데 얘 컬러 조합 괜찮다. 그쵸? 인정. 근데 지금 느끼셨겠지만 제가 처음에 약간 뽀용뽀용한 느낌으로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그윽한 느낌이 많이 나긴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글리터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shimmer 펄 있고 여기 양옆에 glitter가 있는데 얘를 이런 느낌이에요. 어때요? 얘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얘 블루베리 약간 물탄 느낌이다. 근데 잘못하면 약간 사이버틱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컬러예요. 약간 선미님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먼저 깔아놓은 다음에 아까 사용한 여기 이거 가지고 와서 이거는 뭔가 베이스를 깔끔하게 한 상태에서 이 펄은 올리는 게 더 이쁘겠다. 그 다음에 전 얘를 좀 써보고 싶어요. 글리터가 진짜 빡세네. 애교살은 아까 사용했던 요거를 조금 올리도록 할게요. 근데 뒤쪽을 조금 막으면 더 이쁠 것 같아서 여기 있는 거 요거 한 번만 콕콕콕 해볼게요. 여기 뒤쪽을 조금만 막을게요. 요걸 그그그그그 오모모모모모 해주신 다음에 여기 애교살 바르니까 훨씬 더 예쁘다. 여기 한번 속눈썹 이제 찍어볼게요. 아니 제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니까 속눈썹의 힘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누르릉 에뛰드의 Lash Perm Curl Face 마스카라 Long and Curl 공이 브라운. 어때요? 어, 확실히 예뻐졌죠? 그러면 여기에 마지막 요거 이거 솔솔 여기 아래 디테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디테일 살짝 한번 해주시고요. 애교살도 한 번만 해볼게요. 애교살 넣어주셔야죠. 쿨 톤으로 낭낭하게 넣어볼게요. 애교살은 여기 있는 컬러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가져올게요, 여러분. 맨날 파데프리 한다고 완성도 낮아져서 개빡쳐, 그쵸? 아, 진짜 완전 빡쳐. 농담! 그리고 다음에 하이라이터 조금 갖고 와가지고 여기 앞에다가 화사하게 하이라이터 좀 넣어볼게요. 오, 화사하다, 화사하다. 아, 어떡하냐? 와, 진짜. 어, 미운 네 살 같다고. 저는 쿠션을 바를게요. <laughs> 네, 파데프리 포기해요. 저 입생로랑 쿠션 그냥 쓸게요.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머. 뭐야 뭐야, 눈썹 잘 그렸었네. 눈썹 마음에 안 든다 생각했는데 그냥 피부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네. 어, 근데 영상 속에서 막 파데프리 하시는 분들 대단하다. 괜히 내 사주에도 없는 파데프리 하려고 하다가 망할 뻔했어 오늘. 이렇게 한 다음에 눈 아래 언더에다가 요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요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 여기 저 페리페라 또 오늘도 어김없이 나왔어요. 지금 에스쁘아 그 팔레트에 있던 쉐딩 쓰고 싶은데 에스쁘아 팔레트가 거실에 있어. 오늘 쿨 톤이니까 cool tone shading으로. 어머머, 나, 어머 나 소름 끼쳐. 나 소름 끼친 거 하나 있었어. 쿨 톤 메이크업이니까 cool tone shading으로 하려. 나 이거 꿈속에서 본 거야 진짜. 거짓말 구라 안 치고. 어머, 나 지금 소름 끼쳤어. <laughs> 깜짝아. 아니 진짜야. 콧대까지 하니까 확실히 예쁘죠? 그냥 내가 이쁜 걸 수도 있는데. 아 내가 어서 아 내가 어서 follow me. 쿠션 바르니까 눈화장도 사라졌다. 근데 오늘 속눈썹 여기가 살짝 망했어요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파데프리 하려다가 파데 장려하는 <laughs> 방송이래.
<laughs> 에뛰드 글로스 루즈 틴트 이브닝 모브. 이거 lip 컬러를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육개님님 영상 갤레님이 진짜 많이 보거든요. 우리 이혼했어요 요즘 너무 재밌는 거야. 아, 너무 귀여워 솔리피. 그래서 거기서 쓰시길래 제가 이거를 또 집에 선물 받았던 게 있어가지고 진짜 뒤적뒤적거려서 찾았어요. 근데 이거 바르기 전에 뭔가 베이스 lip을 좀 더 에뛰드스러운 걸로 바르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뮬리 있죠. 제가 좋아하는 뮬리 가든을 먼저 조금만 바를게요. 저는 뮬리 요게 작년에 제일 좋아했던 lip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색조 제품은 마켓을 막 그렇게 탐내지 않거든요. 뮬리 에디션은 제가 진짜 마켓 꼭 하고 싶을 정도로 탐내는 제품. 모브를 갖고 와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cool tone mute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오늘 턱살 안 나오게 하려고 자꾸 고개를 쳐들어서 약간 지금 여기 고개가 아파. 이렇게 lip 메이크업. 그리고 여기 다시 요거 하나 갖고 와서 눈 아래 한 번만 더. 그럼 블러셔는 마지막에 또 블루베리랑 같이 나온 에뛰드 블루베리 cheek인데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블러셔 예쁘다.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다가오사로 follow me. 이렇게 뽀용뽀용하게 완성해서 어, 오늘 진짜 쿠션 안 발랐으면 나 울 뻔했겠다 울 뻔했겠어. 너무 예쁘네. 살 빠진 거 약간 붓기도 처음에 비해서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코드글로 컬러 앤 무드터치 하이라이터 문스톤. 이 하이라이터가 약간 이렇게 뽀용뽀용한 거랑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콧대. 이거 하이라이터가 약간 무광 재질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요. 예쁘죠? 근데 뭔가 좀 약간 아쉽지 않니? 뭐 해야 될까? 나 뭐 하나 빠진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네. 아, 여러분 마스카라를 제가 under도 한번 해볼까요? 릴리바이레드 나인티나인 인피니트 마스카라 롱 앤 컬 갖고 와서 여기 under 한 번만 해볼게요. 잔털이기는 해도 under를 하면 조금 느낌 다르지 않을까? 화면에서는 잘 안 보여요? 아, 그럼 더 가까이 와볼게요. 한쪽이랑 안 한쪽. 여기가 지금 조금 이렇게 했어요. 오, 이게 근데 하니까 살짝 그윽해지긴 한다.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겁나 이쁘게 됐어요.
I'm scared to lose myself or to grow old. And all my shadows, they just don't know where to go.